꽃상추 모종 6개 1세트. 구매문의 1533-5932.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꽃상추 모종 판매합니다. 상추는 무기질과 비타민 함량이 높아 신진대사를 도와 피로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상추는 해독작용으로 인해 몸속 노폐물을 배출시켜 혈액을 맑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꽃상추 모종 판매가격 3,900원, 배송비 6,000원 추가. 꽃상추 모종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2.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